좋은 날입니다. 오늘도 말씀 안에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생명의 삶 본문은 시편 79편 1절부터 13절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예루살렘이 폐허가 된 상황에서 조상들의 죄를 회개하고 이방인들의 징벌을 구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이 구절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입니다. 아삽의 시. 하나님이여, 이방 나라들이 주의 기업의 땅에 들어와서 주의 성전을 더럽히고 예루살렘이 돌무더기가 되게 하였나이다. 저자는 이방 나라들이 주의 기업의 땅에 들어와 성전을 더럽히고 예루살렘이 돌무더기가 되게 하였다고 한탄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역사상 예루살렘 성전이 이방인에 의해 더럽혀진 적은 몇 번 있었지만 완전히 더럽혀지고 예루살렘 성이 돌무더기만 남았던 곳은 남유다가 바벨론에 의해 멸망당하고 예루살렘이 파괴되었던 것뿐이었습니다. 그래서 주로 이 시를 남유다가 멸망당했을 때 지어진 시로 봅니다. 하지만 이 시는 예루살렘이 물리적으로 무너진 것만을 한정적으로 보여주는 것은 아닙니다. 저자는 이 시를 통해 물리적으로 무너진 예루살렘만이 아니라 영적으로 우리 안의 성전이 무너진 시기에 하나님 앞에 어떠한 태도로 서 있어야 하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2절부터 4절입니다. 그들이 주의 종들의 시체를 공중의 새에게 밥으로, 주의 성도들의 육체를 땅의 짐승에게 주며 그들의 피를 예루살렘 사방에 물같이 흘렸으나 그들을 매장하는 자가 없었나이다. 우리는 우리 이웃에게 비방거리가 되며 우리를 에워싼 자에게 조소와 조롱거리가 되었나이다. 2절에서 말하는 그들은 예루살렘을 무너뜨리고 유린한 바벨론이고 우리 중심을 무너뜨리고 있는 비진리입니다. 그들은 주의 종들의 시체를 공중의 새에게 밥으로 주고 육체를 땅의 짐승들에게 준다고 말합니다. 이는 표면적으로는 예루살렘이 멸망당해 이스라엘 백성이 비참한 최후를 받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시체와 육체는 영적으로 죽어있는 이 땅에 속해 있는 이스라엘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저자는 이스라엘이 처참히 멸망당한 현실을 말함과 동시에 비진리가 영적으로 죽어있는 자들을 짐승의 먹이로 주며 파멸시키는 모습을 말하고 있습니다.
3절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피가 예루살렘 사방에 물같이 흘려졌고 매장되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레위기 17장 11절에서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생명의 원어가 네페쉬로 영혼, 생명이라는 뜻입니다. 이는 육체에 깃든 영혼이 피에 있다는 말입니다. 이 말씀으로 인해 이스라엘 사람들은 피를 매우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그런 피가 예루살렘 사방에 물같이 흘려졌다는 것은 영의 생명이 고갈되어 죽어버린 모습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을 떠난 죄로 인해 영적인 죽음에 처해진 모습이었습니다. 또한 매장되었다는 것은 부활하지 못할 것이라는 표현입니다. 이스라엘은 부활을 소망했기 때문에 시체의 매장을 매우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장하지 못했다는 것은 부활하지 못하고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이라는 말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이 심각한 죄로 인해 영의 생명이 다하여지고 매장조차 되지 못해 구원받지 못하게 되는 영적인 현실을 말하는 것입니다. 저자는 이러한 영적인 현실이 이웃에게 비방거리가 되고 조소와 조롱거리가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거룩한 제사장 나라인 이스라엘이 이방에게 멸망당한 것이 조롱거리이고 그러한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으로 삼아 구원하려 하신 이스라엘이 누구보다 구원에서 멀어지게 된 사실이 조롱받을 것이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5절부터 7절입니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영원히 노하시리이까? 주의 질투가 불붙듯 하시리이까? 주를 알지 아니하는 민족들과 주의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는 나라들에게 주의 노를 쏟으소서. 그들이 야곱을 삼키고 그의 거처를 황폐하게 함이니이다. 저자는 여호와께서 언제까지 노하실 것인지 묻고 그 질투가 불붙듯 하는 것 같다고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질투하시는 이유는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배신하고 세상의 미혹과 비진리를 쫓기 때문입니다. 이는 이스라엘이 그 죄로 인해 하나님의 징벌 가운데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고백입니다. 저자는 이렇게 멸망당한 이스라엘의 죄에 대해 깊이 인정하며 주를 알지 못하는 민족들과 주의 이름을 부르지 않는 나라들에게 주의 노를 쏟아달라고 간구합니다. 지금 징벌받고 있는 이스라엘도 혈통적으로는 이스라엘이었지만 하나님을 믿고 쫓지 않는다면 주를 알지 못하고 그 이름도 부르지 않는 영적인 이방인과 같았습니다.
지금 이스라엘이 영적인 이방인이 되어 심판받고 있는데 다른 이방인들을 심판해달라고 하는 것은 자신은 깊은 회개로 다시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이스라엘이 되었고 자신들을 미혹하고 넘어뜨리려는 다른 이방인들을 심판해달라는 고백이었습니다. 그래서 야곱을 삼키고 그의 거처를 황폐하게 하는 이방인들에 대해 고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자는 비록 지금은 죄로 인해 심판받고 있지만 다시 회복되어 거룩한 제사장 나라가 되고 비진리가 무너지기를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8절부터 9절입니다. 우리 조상들의 죄악을 기억하지 마시고 주의 긍휼로 우리를 속히 영접하소서. 우리가 매우 가련하게 되었나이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의 영광스러운 행사를 위하여 우리를 도우시며 주의 이름을 증거하기 위하여 우리를 건지시며 우리 죄를 사하소서. 저자는 조상들의 죄를 기억하지 마시고 긍휼로 자신들을 속히 영접해달라고 간구합니다. 가련하다의 원어 달랄은 쇠약하다라는 뜻입니다. 이는 비진리를 쫓던 육신의 것들이 모두 죽고 깨어진 상태라는 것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고백은 회개 없이 그냥 봐달라는 간구가 아니라 깊이 회개하고 깨어져 죄에서 돌이킨 상태에서 다시 제사장 나라로서 살아가기를 결단한 후에 하는 진심 어린 간구였습니다. 저자는 자신의 어려움과 고통 때문에 자신의 죄를 사하고 영접해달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주의 이름의 영광스러운 행사와 주의 이름을 증거하시기 위하여 도와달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주의 이름의 영광스러운 행사란 죄인을 구원하셔서 영광 받으시는 것입니다. 주의 이름을 증거하신다는 것은 열방의 죄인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저자는 이렇게 하나님의 영광과 모든 죄인을 구원하시려는 뜻이 이루어지기를 소망하며 자신의 속죄와 회복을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10절부터 12절입니다. 이방 나라들이 어찌하여 그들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말하나이까? 주의 종들이 피 흘림에 대한 복수를 우리의 목전에서 이방 나라에게 보여주소서. 갇힌 자의 탄식을 주 앞에 이르게 하시며 죽이기로 정해진 자도 주의 크신 능력을 따라 보존하소서. 주여, 우리 이웃이 주를 비방한 그 비방을 그들의 품에 7배나 갚으소서.
저자는 이방 나라들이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조롱하며 이스라엘이 피 흘리게 한 것에 대한 복수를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보여달라고 간구합니다. 이는 단순히 자신의 고통에 대한 복수를 해달라는 간구가 아니라 이스라엘이 피 흘리게 하며 영적인 생명을 끊어지게 한 죄에 대해 심판해달라는 간구입니다. 특히 회개하고 돌이킨 이스라엘의 목전 앞에서 심판하시며 하나님께서 사명을 회복한 이스라엘을 사랑하시고 구원하시는 분이심을 드러내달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11절에서 말하는 갇힌 자와 죽이기로 정해진 자는 바벨론에 끌려가 갇힌 자이고 죽게 된 자들입니다. 이들은 비진리에 미혹되어 죄를 범해 심판받고 있지만 회개하고 돌이켰기 때문에 보존하셔서 회복된 이스라엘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해달라는 간구입니다. 이 또한 이방의 하나님의 뜻과 능력을 보여주는 일이었습니다. 저자는 12절에서 이방인들이 주를 비방한 것에 대해 7배나 갚아달라고 간구합니다. 이스라엘에게 숫자 7은 세상을 창조하신 완전수로 7배나 갚아달라는 것은 완전하게 갚아달라는 말이었습니다. 이는 주를 비방하는 것에 대해 완전히 징계하시며 비진리가 이 땅에서 온전히 끊어지기를 구하는 것입니다. 13절입니다. 우리는 주의 백성이요 주의 목장의 양이니 우리는 영원히 주께 감사하며 주의 영예를 대대에 전하리이다. 저자는 13절에서 자신이 주의 백성이고 주의 목장의 양이라고 고백합니다. 이는 죄에서 돌이켜 하나님의 말씀만을 믿고 따르는 존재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영원히 주께 감사하다고 고백합니다. 예루살렘이 무너지고 비진리에 의해 핍박받으며 많은 고난을 받았지만 그것이 자신의 죄로 인함인 것을 깨닫고 회개하고 돌이킨 자신을 다시 제사장 나라로 살아가게 해주시는 사랑과 은혜에 감사함으로 반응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제사장 나라의 중심이 회복된 자는 주의 영예를 대대에 전할 것이라고 고백합니다. 대대에 전한다는 것은 단순히 자신의 후손들에게만 전한다는 것이 아니라 열방의 모든 민족들에게 계속해서 전할 것이라는 말입니다. 이것이 진정으로 제사장 나라의 모습이 회복된 것입니다.
이렇게 저자는 예루살렘이 폐허가 된 상황에서 조상들의 죄를 회개하고 이방인의 죄를 멸하시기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또한 회복된 제사장 나라로서 열방에 진리의 빛을 비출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고백 속에서 교훈받아 비진리에 미혹되어 중심의 성전이 무너져 있다면 회개하고 돌이키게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죄를 멸하시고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라 제사장 나라로서 열방에 진리의 빛을 비추는 그리스도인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심령에 새겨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